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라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아멘. 십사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다메섹에 도착했습니다.
다메섹에 도착해서 큰 빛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은 땅에 엎드러졌고 또 일어나서 보려고 했지만 앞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메섹으로 들어가라는 그 말씀을 듣고 사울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른 사람 손을 의지하여 다메섹에 들어갔습니다. 사울은 삼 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아나니아에게 환상 중에 지시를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아나니아를 가리켜서 제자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라는 호칭을 붙은 것을 봐서 아나니아는 다메섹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 지도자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겠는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핍박으로 인하여 피해간 사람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때 말씀의 은혜를 받고 기독교인이 됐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 생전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이 사람은 다메섹에서 예수를 잘 믿는 제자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환상 중에 아나니아를 불렀다. 환상 중에 봤다라고 하면 아나니아는 기도하는 사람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다 보니까 주님을 진실되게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과 교제를 한다, 그 말씀입니다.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많이 들어봤던 말씀입니다. 구약적 형식의 대답입니다. 아브라함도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무엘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모세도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어떤 말씀이든지 하십시오. 내가 듣겠습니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의미거든요. 아나니아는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입니다. 아나니아는 유대인들로부터 칭찬을 듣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율법을 따라 그는 경건하게 살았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다메섹에 사는 모든 유대인에게 칭찬을 듣는 사람이다. 이렇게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나니아는 환상 중에 주님을 만난 것을 볼 때에 기도하는 자입니다. 기도 중에 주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자들은 기도에 힘쓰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 또한 기도하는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나니아는 예수님께서 인정하는 자입니다. 다메섹에 많은 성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아나니아를 콕 찍어서 아나니아에게 주님 나타나시고 그에게 말씀을 주셨다, 그 말입니다. 특별한 은혜를 입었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또한 주님과 이렇게 좋은 관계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각 지역 지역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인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뿐 아니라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역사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입니다.
아나니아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사울을 찾아가라고 자세하게 일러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고넬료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청하라고 하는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었으니 너는 베드로를 청하라고 아주 상세하게 말해줬던 것처럼 아나니아에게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지금 기도하고 있으니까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계셨습니다. 나귀 타고 가실 때에도 건너편에 가면 나귀가 매여 있을 텐데 끌고 와라 말씀하셨고, 성만찬을 준비하는 다락방을 마련할 때도 성내 가서 물동이를 갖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 그 들어가는 그 집주인에게 말을 하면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도 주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일어나는 이 환경과 사건과 일 속에서 주님의 뜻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낭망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주님께 여쭈어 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여기 직가는 동서로 곧게 뻗은 도로입니다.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으로 가라. 다소 사람 사울이 있을 것이다. 여기에 보면 사울은 사울인데 다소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베냐민 지파 초대 왕 이름이 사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많이 붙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동명이인도 있을 수 있으니 확실하게 다소 사람, 길리기아 다소거든요. 사울의 고향입니다.
그가 다소 사람인 거를 아나니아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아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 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식음을 전폐하고 금식 기도하고 있다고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지금 앞에 안 보이죠. 더 충격적인 것은 나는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는 이단인 줄 알고 예수를 박멸하려고 기독교인들을, 스데반 집사를 죽이고 예루살렘에서 엄청난 박해를 하고 그것도 양이 안 차서 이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다메섹까지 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잡아가려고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고문을 하려고 예수 못 믿게 하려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예수를 핍박하는 그러한 사울인데, 아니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났고 자기는 지금 앞을 못 보는 맹인이 돼버렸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지금까지 평생 살아왔던 자기의 인생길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거든요. 자기가 나름대로 경건하고 거룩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고 자부하는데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이 백 퍼센트 잘못됐다는 것을 사울이 깨닫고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아주 멘탈 중에도 아주 상멘탈이 온 겁니다. 그래서 그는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 그 말입니다. 사울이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의 안수를 통해 볼 것을 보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그가 사울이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환상 중에 본 거예요. 아나니아가 들어와서 안수 기도해 주니 자기 눈이 떠진다는 그 환상을 사울이 삼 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그 환상까지 확실하게 봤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알려주셨어요. 아나니아가 올 것이다. 그리고 지금은 아나니아에게 가라고 지시하고 계시는 겁니다. 시작과 중간과 결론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간섭 속에서 주님께서 이루어 가시더라, 그 말씀입니다. 환상 중에 사울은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알았어요. 안수해 줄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가 안수하여 보게 될 것도 알았습니다. 아나니아에게도 알려주셨죠. 그런데 육 절에 보면 사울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거기 가면 네게 이를 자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게 이를 자가 누굽니까? 아나니아거든요. 그때의 아나니아는 지금 삼 일이 지나도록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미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사울을 향한 아나니아를 통한 이 계획을 미리 아시고 인도해 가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께서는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환상 중에 비전과 꿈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신뢰하고 믿고 주님 의지하면서 우리 살아가면 안전하고 괜찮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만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나니아가 사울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들은 이야기 두 가지를 합니다. 자기는 사울을 만난 적도 없고 사울이 누구인지는 몰라요. 그러나 다메섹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사울에 대해서 두 가지 들은 사실을 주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사울을 찾아가서 안수해주고 눈을 뜨게 하라 하시고 그도 환상 중에 네가 가서 해주는 걸 봤다 그러니까 아나니아는 깜짝 놀라서 말한 겁니다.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사울이 얼마나 악명 높았으면 소문이 이렇게까지 났겠습니까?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한두 사람이 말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여러 사람에게 내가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예루살렘에서 쥐잡듯이 주의 성도들을 잡았고 교회를 박해했다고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들었다. 그렇죠. 피난해온 사람들이 이야기했겠죠. 그리고 구 장 십사 절에 보면 두 번째 뭔 얘기를 하냐면 여기서도 다메섹입니다. 여기서도 예루살렘과 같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지금 사울에게 가라 그러니까 그 사람은 주님 위험인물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실을 사실적으로 말하는 거죠. 아나니아는 사울을 잘 모릅니다. 소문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엄청난 해를 끼친 스데반 집사를 죽인 장본인이고 교회를 진멸하려고 한 사람인 것을 알았고, 또 여기 온 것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구원받은 자들을 결박하러 왔다고 현재의 사실을 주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아멘.
앞에 있는 그 환경 보고 그것 때문에 부정적으로 주님을 못 따르는 우리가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든지 주님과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처럼 내 생각도 있고 내 의견도 분명히 있습니다. 내 생각 없겠습니까? 내 형편 모르겠습니까? 내 의견, 내 주장이 없겠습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 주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교회에 유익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보탬이 된다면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나니아가 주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을 합니다. 사울도 엄청난 박해자였지만 주님께서 사울을 만들어 가시잖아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어렵고 힘들고 앞에 어떤 장애가 놓여 있다 할지라도 낭망하거나 실망하지 말고 끊임없이 주님께 기도하면서 인내하신다면 분명한 비전과 꿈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메섹의 아나니아라고 하는 이러한 사람을 통해서 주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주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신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을 심어 놓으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심을 믿고 당당하게 기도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아름답게 우리 남은 생애 동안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수요일 저녁 예배로 모일 때에 함께 하시고 예배 드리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임을 알고 주님께 나와 예배 드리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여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 제목 제목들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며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